아, 밑밥이요? 예.
만 팔천 원짜리 하나 해주시고요.
아, 네 개짜리 하나 하고요.
예.
예.
그리고 홍무식 있으면.
아, 홍무식 드리고 이제 사이즈 한번 보고 판단하시죠.
네네.
왜냐하면 민감하기 때문에 양식도 미리 말씀드리고요. 사이즈도 보여드리고. 괜찮으세요?
네네, 주세요. 어, 싱싱하네요.
예. 예, 싱싱합니다. 요까지요?
안 와?
찌낚시인데, 왜 선외기?
첫 번째 포인트 필도입니다. 필도가 하는데 개파에서 타시지만은 필도 좀 영향 끼치 않으니까 더 조심해야 됩니다. 보체 만 팔 호 정도 쓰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주의를 하시고, 예. 요 흰 등대 바로 옆에 정치방이거든요. 정치방이 그냥 정치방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요 밑에 커튼이 달려 있어요. 이 커튼이 프로펠러 지나가다 탁 튕기고 배가 튕기고 요 커튼이 다 바뀐다고요. 커튼이 째지면 이걸 싹 다 걷어가고 다시 작업합니다. 다른 데도 지나가겠죠. 지나가다가 탁 걸리고 탁 때리고 어떤 사람 팔로 째, 째삐고 막 이러니까 엄청 발전했어요. 절대 정치방 안 들어가죠. 바깥으로 우회하셔야 돼요. 자, 손, 손을, 자, 일단 트림은, 자, 이전에 조종면허 시험 치러 갈 때는 이렇게 잡으면은 탈락시켰어요.
음, 네. 네. 네.
왜냐면은 탈락시키면 내 새끼손가락이 트림을 만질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운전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엔진을 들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트림이 엔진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 거죠.
그렇죠.
네.
엔진이 들렸다가 내렸다는 버튼입니다.
네. 선외기라서.
자, 손바닥이 하늘을 향할 수 있게끔 잡아주시고, 자, 이러면은 트림을 만질 수가 없겠죠.
네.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잡는 게 에프엠이고, 자, 내려보겠습니다.
네.
항상 시동 켤 때는 엔진을 내리고 나서, 자, 내리고 나서, 자, 아래쪽을 누르면은 다운, 위쪽을 만지면 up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음, 업되는 거고.
이빨, 그렇죠.
일단 최대한 다 내리고.
최대한 내리십시오.
음.
다 내렸죠. 소리 틀립니다.
네. 네.
자, 키는, 자, 일 단 돌려보십시오. 이 밑에 키.
네.
자, 노란색 불 들어옵니다. 숫자 영이 뜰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한 번 더 세로.
오케이, 지금 올렸고 됐죠?
네.
자, 핸들은 차 방향하고 똑같습니다.
네.
차 방향하고 똑같고, 자, 잡고, 제가 아까 뭐 했습니까?
네.
손바닥을 하늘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잡으시라 했죠.
음. 네.
자, 잡고 빨간색 클러치 잡고 살짝 밀어보겠습니다. 자, 전진 일 단.
네.
이 속도가 전진 일 단 프로펠러 현재 돌고 있고요.
네.
여기에서 서서히 올리시면은 배가 알피엠이 올라갑니다.
네.
자, 일단은 기아가 들어가고, 들어가고 나면은 그, 이 빨간색은 안 잡아도 돼요.
네.
왜냐면 기아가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네.
자, 내릴 때 그대로 그냥 빨간색 잡지막 내려보시면 딸깍! 이 소리가 나야 중립입니다.
네.
이건 중립이 아닙니다.
음.
프로펠러 돌고 있습니다.
네.
자, 딸깍.
음.
자, 자, 전진. 자, 중립. 오케이, 딸깍. 잡고.
음.
자, 밑에 내리면 후진입니다. 오케이, 후진. 자, 중립. 자, 후진 기아를 천천히 넣으면은 따라락 소리 나거든요.
음.
보세요.
네, 네, 네. 음. 네.
이 하부 기아가 들어가기 전에 기아가 음. 한 방에 탁 들어가줘야 탁 소리가 안 나는데 반클러치를 오래 잡으면은 소리 납니다.
네. 음. 음. 음.
그러면 하부 쪽이 안 좋으니까 기아를 넣을 때는 한 방에 탁.
네. 음.
속도를 내라는 건 아닙니다.
네.
알피엠을 주라는 건 아니고 기아를 빨리 넣어주라.
음, 기아 자체를 넣을 때는 정확하게 내려주라.
네, 예, 예. 자, 그러시면 되고.
네.
자, 운항 중에 어떠한 돌발 상황이 발생하면은 무조건 기아 중립.
네. 음.
기아부터 빼면은 사고는 없습니다.
네.
근데 가고 있다가 이 자기도 당황을 하니까 중립을 해야 돼서 미는, 미는 사람 많아요.
음. 앞으로 밀어. 네. 음. 음.
그러니까 무조건 중립하는 연습을 몇 번씩 하면 좋습니다.
네.
자, 이상입니다.
빨간 클러치를 눌리고 위로 깔짝거리게 올리면 전진. 자, 앞으로 가면 속도를 올리는 거예요. 자, 속도 올라가고 그리고 내리고 깔짝거릴 때까지 내리면 중립. 자, 클러치를 눌리고 밑으로 내리면 후진. 후진해서 밑으로 더 내리면 후진 속도. 그리고 다시 위로 올리면 중립. 자, 여기입니다.
와, 왕이야.
앞에 뒤에 이래가지고 묶으면 되지, 요렇게. 음, 오랜만에 감시 손맛 한번 봤습니다. 한 이십칠, 팔 정도 됩니다. 네, 크기는 작지만은 가을 감시라서 힘은 좋네요. 자, 계속 이어나가 볼게요.